대상을 받으시고 사실은 그게 배우로서도 너무 보통 일이 아닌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어쨌든 저는 후배 배우로서 선배님에 대한 존경심이 있었고요. 그리고 또 이정은 감독님의 구경이도 너무나 좋아했어요. 근데 이제 조작이란 작품으로 두 분이서 칠 년 만에 다시 만난다는 이야기를 듣고 너무 궁금한 거예요. 두 분의 관계성이. 그리고 또 책을 이제 우리 영화라는 대본을 읽게 됐는데 그 이제하라는 역할에 그냥 선배님이 그냥 그려졌어요. 그 음성이 <laughs> 들렸어요. 선배님의 음성이. 뭔가 그 눈빛, 이제하의 눈빛이 뭔가 상상이 가고 그걸 정말 직접 내 눈으로 확인하고 싶고.
이미 만나기도 전에. 네.
네, 그래서 막 가슴이 설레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근데 또 이정은 감독님의 멜로 연출이라니 너무나 신선할 것 같았어요. 그러니까 전혀 어, 그동안 어디서도 보이지 않은 다른 결의 멜로를 완성해 주실 거라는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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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레는 기운이 뭔가 이렇게 맴돌았었어요. 그러고서는 이제 현장에 왔었는데 역시나 이제 두 분께서는 감독님과 선배님은 이미 아주 탄탄한 신뢰관계가 형성이 되어 있었어서 이 현장에 아주 좋은 추를 이루어 주셨고요. 그리고 제 안에서 뭔가 이미 갖고 있었던 존경심 <laughs> 그런 것 때문인지 진짜 선배님으로서 한 인간으로서 그냥 어, 이제하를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자연스럽게 우러나왔었어요. 근데 선배님이 그 마음을 좀 귀엽게 봐주셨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상대 배우로서 정말 평등하게 존중해 주셨어요. 그리고 제가 좀 헷갈려 하거나 좀 자신감 없어 할 때는 정말, 정말 부둥켜 안아주듯이 뭔가 으쌰으쌰 해주시고, 그래서 진짜 한 톨의 억지스러움도 없이 감정이 이렇게 켜켜이 쌓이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. 이제 콩나물을 심어보면 콩나물한테 물을 주다 보면 어느샌가 콩나물이 확 자라거든요.
쑥 자라죠. 예.
근데 저희의 관계가 그렇게 뭔가 어느 순간 확 서로에게 깊어져 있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. 네.
어, 시간 더 들으면 밤새 하실 수도 있겠어요. 지금 보니까. 어, 이건 뭐, 왜? 어마어마합니다. 이거 진짜 마음에서 그냥 우러나오는 거거든요.